친구들, 유라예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 다이소에 가면 꼭 사온다는 짜잔! 메카닉 트랜스봇을 데리고 왔어요. 우와, 이렇게 보니까 엄청 많은데요. 원래 세 개만 사려고 했는데 우리 친구들 보여주고 싶어서 다 데리고 왔어요. 그런데 십구 번 요 녀석만 없는 거 있죠? 혹시 어디 있는지 아나요? 유라한테 알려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유라와 놀자! 메카닉 트랜스봇은 원래 자동차인데요. 로봇으로도 변신할 수가 있대요. 그럼 하나씩 만나볼까요? 먼저 일 번 자동차. 노란색 자동차인데요. 오! 한번 설명서를 안 보고 무작정 <laughs> 변신을 시켜보겠습니다. 오, 옆에서 팔이 나오고요. 파란 색깔 바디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오, 다리가 이렇게 변신이 되는데 떨어지네. 이렇게 되고요. 발바닥을 <laughs> 와, 되게 귀엽다. 몸이 투명색이에요. 그리고 얼굴이 있는데요. 근데 문제가 지금 얼굴은 앞이 돼 있는데 발은 뒤로 가 있어. <laughs> 뭔가 돌리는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 몸체로부터 약간 아! 이렇게 했구나. 이렇게 해서 고개를 돌리기만 하면 돼요. 좀. 와, 귀여운 로봇으로 변신했어요. 다리도 벌려주고요. 팔을 벌리면 생긴 게 약간 범블비 닮았어요, 얼굴이. 안녕, 친구들. 첫 번째 로봇이 이렇게 변신을 했고요. 이 호를 만나보겠습니다. 이 호는 이 호는 멋진 스포츠카인데요. 오, 팔을 조심스럽게 빼줍니다. 그리고 손을 앞으로 이렇게 꺾어주세요. 이 부분을 앞으로 내려줍니다. 마찬가지로 발바닥을 이렇게 내려줍니다. 두 번째 트랜스봇이 완성됐어요. 첫 번째 친구와 한번 비교해볼까요? 음... 어, 생긴 게 조금 달라요. 얼굴이 조금 더 사각졌어요, 이 친구가. 이렇게 등 뒤로 루프가 가게 됩니다. 마치 방패 같죠? 멋지게 이렇게 앉아있고요. 이번엔 세 번째 친구를 만나보겠습니다. 세 번째 친구는 파란색이네요. 파란 색깔 바디를 가지고 있는데요. 오, 우와, 파란색 진짜 예쁘다. 메탈이 되게 블링 블링 매끈매끈하게 생겼어요. 파란색에다가 빨간색 바디를 가지고 있는 친구예요. 우와, 가슴이 엄청 넓은데요? 안녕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 어, 이번에는 루프가 엄청 길어요. 이 호보다 엄청 긴 루프를 가졌어요. 이번엔 사 호를 만나보겠습니다. 사 호, 이번엔 레드입니다. 음. 우와, 레드는 에스유브이처럼 큰 차인데요.
발바닥을 짝짝 짝짝. 그리고 마지막에 고개를 돌려주세요. 오, 은색 가면을 썼네요. 그리고 팔도 앞으로 뻗어줍니다. 사호도 멋지게 변신을 했습니다. 흠, 내가 로봇인 줄 몰랐지? 뭔가 삼 호랑 색깔이 바뀐 것 같아요. 삼 호는 파란색에 빨간색 바디를 가지고 있었는데 얘는 빨간색에 속에는 파란색 바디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멋진 스포츠카입니다. 아, 이렇게 보니까 트랜스봇은, 메카닉 트랜스봇은 이렇게 본체랑 속 안에 있는 바디랑 색깔이 조합이 잘 된 것 같아요. 다 다르게 돼 있어요. 다 다르게 이렇게 팔을 뻗어주고요. 앞으로 나란히 시켜주면 어, 뒷모습이 근데 진짜 멋진 것 같아요. 뒷모습이 멋진 트랜스봇이 완성됐습니다. 얘도 좀 얼굴이 비슷하게 생겼는데 달라요. 우리가 닮은 줄 알았지? 자세히 보면 얼굴이 다르다고. 마스크 모양이 조금씩 다르네요. 여섯 번째 메카닉 트랜스봇을 만나볼까요? 음, 노란색에 이번에는 초록색의 조합이네요. 앞에를 살짝 열어주고요. 양팔을 맞아서 다리를 이렇게 빼줍니다. 그리고 발바닥 뿅! 뿅! 얼굴을 팔에 걸리지 않게 들어주세요. 그리고 앞을 보면 짜자잔! 안녕 친구들, 난 유코야! 유코. 왠지 유코는 좀 잘생겨 보이는데요? 뭔가 멋짐이 잘잘잘 흐르는 것 같아요. 고마워 유라. 역시 안목이 있군. 이번에는 칠 호를 만나보겠습니다. 우와, 빨간색인데 이렇게 반딱반딱거려요. 부릉, 슝, 슝. 변신한다! 슝! 달려가면서 변신하기. 칙칙칙칙. 트랜스포머 봤죠? 트랜스포머들은 자동차에서 부릉 달리면서 변신하잖아요. 진짜 그거 멋있는데. 우와, 얜 진짜 얼굴이 엄청 작다. 그리고 뭔가 얼굴이 노란색이어서 되게 어려 보여요. 흠흠, 난 활기가 넘친다고. 또 어떤 친구가 있을까? 이번에는 블랙 자동차입니다. 역시 자동차는 블랙이죠? 음. 변신 완료! 우와, 진짜 멋지다. 유라는 이 친구가 제일 멋진 것 같아요. 완전 반했어. 아홉 번째 자동차는 바로 짜잔! 파란 색깔 바디를 가지고 있는 짜잔! 멋진 트랜스봇으로 변신했습니다. 슝! 아, 이렇게 한가롭게 쉬니까 좋은데? 나도 쌩쌩 달리다가 로봇으로 있을 때도 정말 좋은 것 같아. 열 번째 트랜스봇을 만나보겠습니다. 짜잔! 오, 진짜 고급지다. 보이나요, 친구들? 엄청 고급지죠?
오, 뭔가 되게 럭셔리한 친구네요, 이 친구. 고개를 돌려주고요. 본네트가 엄청 넓어가지고 뭔가 듬직해 보이지 않나요? <laughs> 여태까지 같은 색깔의 조합이 하나도 없었어요. 십 번까지 나올 때까지. 과연 십일 번은 어떤 색을 갖고 있을지. 짠! <gasps> 오, 멋있는데? 짜잔! 어! 엄청 관절이 좀 유연해 보입니다. 루프가 오픈카라서 그런지 조금 다르게 생겼어요. 음. 이 친구는 뭔가 좀 쾌활하고 놀기 좋아할 것 같아요. 딱 알아맞혔네. 아, 이렇게 더운 날은 그냥 아이스크림 하나 물고 누워있고 싶다고. 십이 번 친구를 만나보겠습니다. 약간 반짝거리는 재질이 아니라 한 번 더 씌운 느낌이네요. 튜닝을 한 자동차 같습니다. 팔을 벌려주고요. 가슴을 열어서 턱이 엄청 사각턱이라서 <laughs> 좀 듬직한 아저씨 스타일 같아요. 뭐라고? 나보고 아저씨라고? 아니, 아저씨 같다고. 아저씨가 아니라. 십삼 번 트랜스봇은 우리 친구들이 정말 좋아하는 경찰차네요. 나쁜 악당들이 나오면 출동을 합니다. 파란색이 아니라 이렇게 초록색 마크를 가졌어요. 변신하고 보니까 멋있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위험에 빠지면 내가 구하러 갈게. 기다려. 어? 십사 호도 경찰차예요. 음, 가슴을 열어서 바디가 엄청 크죠? 아야! 우와, 아까 본 우리 십삼 호 police와 한번 비교해볼까요? 루프 모양은 이렇게 다르고요. 본네트도 훨씬 더 큰 것 같아요. 이제 십오 호! 벌써 반 이상을 만나봤어요. 짜잔! 파란색을 가지고 있고요. 날 꼬마 자동차라고 무시하면 곤란하다고. 알겠어. <laughs> 이게 벌써 몇 대야? 아직도! 아직도! 여덟 대가 남아있습니다. <laughs> 십육 번. 어, 색깔이 너무 예뻐요. 약간 파란색에다가 보라빛이 도는 것 같기도 하고요. 스무스하게 뻗어집니다. 그리고 다리도 벌려서 예쁘게. 눈이 초록색이에요. 뭔가 엄청 지적이고 똑똑한 친구일 것 같은데요. 이제 십칠 번 친구도 만나보겠습니다. 십칠 번 친구. 어, 이거 진짜 멋있다. 클래식한 자동차입니다. 지프 자동차 랭글러예요. 와! 이렇게 뒤에 바퀴도 있고요.
오! 이렇게 이 층! 이 층으로 열려요. 짜잔. 팔, 착! 변신한다! 우와, 진짜 본네트가 엄청 크네요. 가슴이 진짜 넓어서 듬직해 보이는 친구예요. 난 듬직한 것뿐만 아니라 힘도 엄청 세다고. 열여덟 번째 자동차입니다. 어깨를, 어깨를 엄청 올려봐요. 어깨가 M이다! 야. 뭔가 밭에서 일할 것 같은 힘찬 청년처럼 생겼습니다. <laughs> 이렇게 팔을 벌려주고요. 이제 이십 번입니다. 이십 번! 사고가 나면 달려오는 일일구 구급차고요. 우와! 이 친구는 엄청 예쁘게 생긴 것 같아요. 빨간 색깔 바디를 갖고 있어서 엄청 예쁘고 친절할 것 같아요. 구급차는 사람들을 도와주고 구해줘야 되니까. 이제 네 대의 차가 남았습니다. 이런 자동차는 처음 봤어. 너무 귀여워. 다른 친구들보다 몸체가 작은데요. 변신한 후에도 작을까요? 우와, 이 친구는 다른 친구들보다 훨씬 더 작아요. 마치 우리 친구들처럼 유치원생 같은데요. 봐봐요. 한번. 키 차이도 엄청 많이 나고요. 이렇게 봤을 때 아빠와 아들 같죠? 이십이 번 자동차! 넌 누구냐? 아, 진짜 귀여워. 엄청 짧아요, 얘도. 그리고 파란색, 파란색 바디를 가지고 있는데요. 다리도 옆에 있는 친구보다 훨씬 더 어려 보여요. 어리고 동생 같은데요? 형아가 심심할까봐 나도 같이 왔어요. 가장 큰 친구 한번 비교해볼까? 누가 제일 크더라? 지프와 한번 비교해보겠습니다. 짜잔. 우와, 키 차이가 엄청난데요? 팔 길이가 <laughs> 어마어마합니다. 이제 이십삼 호를 만나보겠습니다. 이십삼 호. 어, 진짜 귀엽다. 위에가 더 볼록 튀어나왔어요. 어, 이 인승인 것 같아요, 이 자동차는. 다리가 진짜 귀여워요. 오. 둘이 닮았는데? 아니에요. 자세히 보면 얼굴은 다르게 생겼다고요. 얼굴은 조금 다르긴 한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비슷해. 우와, 진짜 많다. 이제 드디어 마지막 메카닉 트랜스봇입니다. 마지막 친구는 누구일까요? 오렌지 바디를 가지고 있는 친구입니다. 어, 이십삼 호랑 같은 차종인 것 같아요.
트랜스봇의 여자친구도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얘랑 얘랑 쌍둥이였어요. 완전 쌍둥이는 아니고요. 비슷해. 우와, 이거 다 까고 나니까 상자만 이렇게 많이 쌓였어요. 진짜 많다. 우와, 정말 많아서 고르기 힘들지만 유라는 짠! 이 친구가 가장 마음에 드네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메카닉이 가장 마음에 드는지 유라한테 살짝 알려주세요. 그럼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싱싱 츄.